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 다 같이 우리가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좀 더 이렇게 풀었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미 얻었다는 것도 아니며 완전해졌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마련하신 상을 받으려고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그것을 이미 얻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일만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나를 부르신 부름의 상을 얻으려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곳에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축복이 동일하게 물붓듯이 부어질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4절의 말씀, 지나간 일은 잊어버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무래도 집안을 청소하게 됩니다. 집안만 청소하는 것이 아니고 일하는 현장에서도 또 우리가 정리정돈을 하고 깨끗이 치우기를 원합니다. 청소의 마지막은 쌓여있는 이제 쓰레기들을 이제 모아다가 밖으로 이제 버려야지만 청소가 이제 마무리되고 그 집안이든 내가 일하는 일터든 환경이 깨끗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쓰레기를 만약 치우지 않으면은 어떻습니까? 쓰레기는 계속 쌓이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악취도 날 것이고 거기에 따른 세균도 이렇게 또 번식해서 우리의 건강에 또 이렇게 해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요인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 어떻습니까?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참 정상적인 일상을 지내온 것도 아니고 무려 2년여 동안 지금 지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받게 된 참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괴로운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참 우리의 마음속에 이렇게 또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한 해를 이제 점차 마무리해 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또 던져버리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무거운 것도 버려야 돼요. 마음이 무거우면은 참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삶의 의욕이 떨어지죠. 그 마음의 무거운 짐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오직 자기 자신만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각 개인이 자신의 삶에 겪었었던 한 해 동안 그 무겁고 힘든 일들을 하나하나 다 버리고 새로운 꿈과 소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첫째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빌립보서 3장 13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알게 모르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미움이 자리 잡을 수도 있고 또 원망이 자리 잡을 수도 있고 시기와 질투가 자리 잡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상대방을 원망하는 일들을 던져버려야 합니다. 또한 남들과 우리가 참 비교 안 하고 싶지만 와, 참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이렇게 틈타는 것이 비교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비교해서 나에게 부족한 모습, 남들은 잘 되는데 나는 아직까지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그런 비교의식 속에서 자리 잡은 시기나 또한 질투하는 마음도 던져버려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생각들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으면은 죄가 틈을 타서 나의 양심에 가책을 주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에서 27절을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심이 죄에 눌리면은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자꾸 이렇게 가로막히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졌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데 있어서 참 기도하기가 때로는 힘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 가지 기도에 방해받는 요인이 있지만 우리가 죄로 인해서 이 양심이 눌리고 그리고 하나님과 계속해서 이게 죄의 장벽이 쌓이면은 이런 기도 생활에 있어서도 기도가 잘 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는 싶지만 제대로 읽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정말 우리가 예배를 은혜롭게 드리고 싶지만 여러분 우리의 양심이 가책에 눌리게 되면은 또 어떻습니까? 그 예배가 예배답지 못한, 정말 어떨 때는 참 예배가 힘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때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에 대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러한 일들을 회개하고 모든 죄책을 씻어내고 주님의 사랑과 또 주님께 대한 감사와 주님이 주시는 그 화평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1장 18절에 보게 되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올 한 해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들은 이룬 것도 있고 또 성취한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잘했건 못했건 이제 그 모든 일들이 과거의 시간으로 이제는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뭐 어떤 분들에게 있어서는 큰 일이 이루어졌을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또 간절히 기도해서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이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들도 이제는 과거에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과거로 흘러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과거에 지나간 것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붙잡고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과거의 성공에 그대로 있으면 어떻습니까? 어떠한 나라든 어떠한 기업이든 한 개인이든 발전과 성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본이 그렇게 경제대국을 이루었지만 그 경제대국으로 세계 3위의 경제대국이었지만 그들은 그거에 심취했어요. 거기에 안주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기업이 부실이 많아지고 국가적인 경쟁력이, 경제력이 계속해서 다운다면서 그렇게 일본의 초일류 기업들도 많은 어려움과 도산을 겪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고 응답을 받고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던 것을 여러분, 그것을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좋았었던 일, 과거에 응답받았었던 일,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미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제 새로운 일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어떻습니까? 2021년도 남아있는 시간과 앞으로 다가올 2022년도 남아있는 시간은 너무나도 크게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새로운 한 해가 주어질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지난 일들보다도 더 놀랍고 새로운 일들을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그러한 아름다운 일들을 더 이루어 주실 것을 우리는 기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길을 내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죠. 사막에 어떻게 강물을 끌어다가 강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욱더 놀랍도록 기대하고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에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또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개인적으로 실수한 것이나 잘못한 것도 우리의 마음속에서 던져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나 우리가 개인적인 삶을 살면서 잘해보고 싶어요. 성공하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부족한 것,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원치 않는 말실수를 하게 되는 일들도 있고, 또 생각이나 또 판단을 잘못해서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는 그러한 잘못을 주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수한 일이 있거나 잘못한 일이 있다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우리가 중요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내가 실수한 것, 내가 잘못한 것 또 인정하고 또 화해해야지만 그러한 작은 일들로 인해서 오해가 커지지 않고 그 관계가 다시 아름다운 관계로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툼이나 분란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잠언서 10장 12절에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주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남의 작은 잘못이나 실수를 보는 것보다 나의 실수나 잘못을 볼 줄 알아야지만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오히려 사랑하며 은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듣기를 사모하고 읽기를 사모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올해 내 마음에 이렇게 기록된 죄된 일이 있거나 아니면 또 실수한 일이 있거나 좋은 일, 여러 가지 일들 다 지나간 일들이기 때문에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며 우리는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목표를 향해 그래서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을 보게 되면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바울은 아주 담대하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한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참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 생각이 주된 생각이에요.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서 사람들의 목표는 물질을 많이 버는 것, 아니면 명예를 많이 얻는 것, 아니면 어떤 이들은 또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는 것에 삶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무리 이런 것들을 얻으면 얻을수록 사람의 마음은 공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이루었다고 해도 그러한 일들을 물질이든 명예든 육신의 쾌락이든 그것을 영원토록 갖고 싶어서 그것을 붙잡고 싶지만 어떻습니까? 한순간에 사라져 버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 25절 보면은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적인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땅의 것만 추구하다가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바울은 땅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 아닌 천국의 목표를 두고 그 표대를 바라보며 열심히 달려간 사람으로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그가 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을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시민권을 가지고도 살고 있지만 여러분, 이 땅의 시민권은 이 땅에서 끝나요. 그런데 우리에게 특별하게 주어진 시민권이 또 하나 있는데 하늘의 시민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우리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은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될 분명한 목적을 두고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없애려고 했었던 사람이지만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의 삶의 모든 목적, 그의 삶의 모든 주인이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이 아니고 바로 자기 자신의 삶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의 목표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었어요. 그 예수님 안에서 자신의 그 모습을 발견하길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서 땅에서 바울은 사는 동안 열심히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달려간 줄 믿습니다. 그 우리의 목표 또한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성경은 하나의 우리에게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천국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여러분 살아가는데 참으로 여러 가지 염려할 일도 있고 걱정되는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산다 그러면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분명히 말씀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어요. 그럼 먼저 무엇을 하냐? 그의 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의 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그 의를 우리가 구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여기까지만 딱 하라는 게 아니라 그리하면 주님이 덧붙여서 해주시는 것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어떻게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까? 2022년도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주일 예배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52주 동안 이제 우리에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공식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 거룩한 주일 예배를 우리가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올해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지만 2022년도 그 52주간의 그 아름답고 복된 주일을 통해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일들을 우리는 모두 끝까지 이룰 것을 우리는 목표를 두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는 좀 많이 이게 좀 힘들었을 거예요. 2독, 1독이 아닌 2독 이상을 목표로 달려왔는데 지금 2독을 마치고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서를 다시 거기까지 지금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정표를 제공하고 우리에게 앞길이 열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 바쁜 시간을 지내고 있어요. 정말 하루에 아침에 눈을 떠서 일어나 보면은 어느새 밤이 됐고 또 다시 잠을 자고 그러한 생활이 너무나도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따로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다음 한 해 동안 또 내가 말씀을 읽어야겠다. 말씀을 내가 붙잡아야 되겠다. 그러한 또 목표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말씀을 따라가야지 세상 일들을 따라가지 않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말씀과 기도는 같이 가죠. 여러분, 기도 시간을 꾸준히 늘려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해도 요행을 바래서는 안 돼요. 그냥 잘 되겠지. 세상 사람들도 그래요. 인생을 살면서. 그래, 그냥 잘 될 거야. 여러분, 우리가 그냥 잘 될 거라는 이 말이 나오기까지는 우리는 어딘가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잘 되겠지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는 유행을 바라지 않고 그 하나님 앞에 그 기도한 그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2022년도 한 해에 놀라운 일들을 또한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건 기본이잖아요. 예배와 말씀과 기도는 신앙생활의 기본이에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생활 속에서 게으르지 않고 성실히 정직하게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참 살아가기가 어려움이 많죠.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성실하게, 더 정직하게, 세상은 우리의 삶을 거부하고 밀어낼 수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가정에서의 삶이, 일터에서의 삶이, 우리 교회에서의 모든 신앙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성실히 정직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생은 당연히 공부에 열심을 다해야 되겠죠. 가정주부는 가정에 맡겨진 일들을 열심을 다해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가족들이 세상에 나가서 활동할 수 있는 그 밑거름과 자양분이 주부를 통해서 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직장에 나가서 사업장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은 하나의 목표를 잘 잡고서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 속에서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여러분, 전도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해서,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다해 이루게 되면은 여러분, 한 해가 지나갈 것이고 또 한 해가 갈 것이에요. 그럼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는 마지막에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 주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그 부르신 부름의 상, 예비하신 아름다운 상급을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시험을 참고 참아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에요.
야고보서 1장 12절을 보게 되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야고보서 기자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주를 사랑하고 충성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확신했었던 건 무엇이에요? 자기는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바울은 열심히 했어요. 바울은 정말 성실하게 일했어요. 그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그냥 헛되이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는 반드시 목표를 가지고 우리 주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통해서 나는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뿐만이 아닌 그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주를 향한 그 열심과 그 모든 성실함을, 충성을 다했을 때 동일하게 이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을 확신하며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해준 줄 믿습니다. 이외에도 성경을 통해서 보면 시들지 않는 면류관도 받고 어떤 이들은 금 면류관을 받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또 많은 사람들을 주께 인도하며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기쁨의 면류관도 받을 것임을 성경은 여러 곳곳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의 백성들, 우리 성도님들, 세상은 아직도 이 코로나의 문제 하나를 가지고서도 해결하지 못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똑같이 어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담대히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러한 기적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